안녕하세요, 이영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트리 기부 펀딩으로 받은 상품을 같이 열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얼마 전에 엔트리가 기부 펀딩을 총 2차례 진행했었죠. 학교네랑 소이프 이렇게 두 가지 사회적 기업이랑 기부 펀딩을 했는데요. 엔트리 굿즈도 받고 기부도 하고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둘 다 구매를 했습니다. 펀딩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학교네랑 기부 펀딩을 한 아마 그릇일 거예요. 여기 노란색 스티커랑 흰색 스티커가 붙어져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얘는 노란색, 얘는 흰색이겠죠? 색깔이 두 종류가 있어서 둘 다 샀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오, 포장도 엄청 잘 돼 있네요. 아이들의 꿈을 위한 엔트리봇과 키리의 만남이라고 합니다. 얘가 키리인가 봐요. 키리도 나쁘지 않네요. 실물로 보니까. 인터넷에서 이미지로 봤을 때 약간 캐릭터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어쨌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여는 거지? 옆으로 밀어서 여는 것 같아요. 잘 안 열린다 싶었는데 그냥 옆으로 이렇게 여는 거였어요. 어쩐지 안 열리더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너무 이쁜 그릇이에요. 컵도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거겠죠? 한번 까볼게요. 접시랑 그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숟가락이랑 포크도 있어요. 와, 너무 귀엽다. 어떡해. 여기 엔트리봇도 그려져 있습니다. 키리랑 있는 친구랑 엔트리랑 We can be anything 이라고 적혀있네요. 오, 여기도 엔트리봇이 그려져 있네요. 여기 밑에. 포크에는 뭔가 엔트리봇이 새겨져 있거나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른 박스에는 색깔만 다른 형태로 완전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엔트리봇 역시 귀엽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소이프에서 펀딩을 했던 양말입니다. 바로 열어볼게요. 오, 먼저 이런 카드가 들어있어요. 오, 소이프 스튜디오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얘는 양말입니다. 양말은 종류가 하나밖에 없어서 두 개를 샀습니다. 얘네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 한번 열어봅시다. 두구두구. 짜란! 오! 엔트리 양말이다. 박스도 엄청 귀엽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양말 하나씩 살펴봅시다. 얘는 그냥 엔트리 색깔이 담긴 양말인 것 같고요. 이거는 엔트리 봇이 얼굴이 새겨져 있습니다. 귀엽네요. 얘도 엔트리봇 얼굴이 새겨져 있는데 엔트리봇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웃는 표시가 엔트리 기본 이미지도 있거든요. 이거 조금 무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엔트리봇 경찰이죠? 경찰 아닌가? 보안관인가? 아무튼 엔트리 보안관이 있습니다. 뒤에는 엔트리봇이 있네요. 이거는 We can be anything 이라고 적혀있는 양말이 있습니다. 이것도 귀엽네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엔트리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거 박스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박스만 따로 안 파나? 이렇게 늘어뜨려 놓으니까 좀 지저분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귀여운 엔트리 굿즈들을 한번 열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